여호수아 십사 장 십 절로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제 보소서, 야훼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야훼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야훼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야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야훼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할렐루야. 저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갈렙이 이야기하는 이 산지는 헤브론입니다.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성경에는 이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 가장 큰 사람이었다. 기럇 아르바, 기럇이라는 것은 도시라는 뜻입니다. 아르바의 도시라는 뜻이죠. 한 사람의 이름을 따서 그 도시의 이름을 기럇 아르바라 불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기골이 장대하고 거인이고 가장 큰 그 사람을 기념하기 위하여 기럇 아르바라는 그런 이름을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럇 아르바는 이 네 군데의 네 도시가 모여서 한 이름을 기럇 아르바라는 이름으로 이제 불려지게 되었는데, 결국은 이 네 도시라는 것이 서로 이제 분열되는 그런 도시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제 헤브론이라는 이름이라는 것은 연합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분열된 기럇 아르바, 아르바라는 이름을 기념하기 위하여 이 기럇 아르바라는 이 성이 있었는데, 그 성은 분열된 성이었으나 헤브론이라는 이름으로 부름으로 인해서 이 성이 완전한 연합을 이루겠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갈렙이 그 성을 차지하게 될 때 그 성은 이제부터는 완전한 연합을 이루는 그런 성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물론 창세기 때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헤브론으로 아브라함이 거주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지만 그때도 헤브론이라는 이름으로 뭐 나중에 불려졌는지 그때 불려졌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 성은 기럇 아르바라는 그 아낙 사람에게는 기럇 아르바라는 이름으로 불려졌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성을 지금 누구에게 줬습니까? 갈렙에게 줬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가 성을 차지하려면 만약에 제비뽑기에서 아니면 가위바위보해서 땅들이 쭉 있는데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땅을 먼저 차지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 라고 한다면 땅들이 쭉 많잖아요. 그 중에서 제일 값어치 있는 땅을 내가 먼저 차지하잖아요. 그렇죠? 제일 땅값이 헐고 발전 안 되고 산지 같은 땅은 내가 사겠어요, 안 사겠어요? 내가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안 하죠. 그렇죠. 그런데 이 지금 갈렙이요. 갈렙이 다른 이스라엘 지파가 이제 요단 동편에서 땅을 이미 차지했습니다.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가. 그리고 요단 서편에 나머지 아홉 지파 반이 땅을 차지해야 할 때가 됐어요. 근데 요단 동편에 이미 땅을 분배했고 요단 서편에 땅을 아직 분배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 중에서 갈렙이 먼저 지금 땅을 차지하잖아요. 그러면 갈렙이 먼저 땅을 차지할 것 같으면 우리가 갈렙 입장이면 어떤 땅을 원하겠습니까? 평지, 옥토, 기름진 땅, 제일 값어치 있는 땅, 이걸 다 먼저 달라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갈렙이 무슨 땅을 달라고 합니까? 그 산지를 달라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렇게 우리 많이 찬양 부르잖아요. 그 찬양 부를 때 이 산지가 마치 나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 그 땅, 이 산지라는 것은 뭐 기름진 땅, 옥토와 같은 땅, 뭔가 귀중한 광물이 있는 땅, 소중한 땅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 갈렙이 원하는 그 산지는 그런 땅이 아닙니다. 그 산지는 누가 있어요? 아낙 자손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낙 자손이 얼마나 무서워요? 거인이에요, 거인. 거인 족속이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뭐 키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모르겠지만 그 땅을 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호수아가 십이 절에 보면 그날에 야훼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 이 산지 헤브론 기럇 아르바가 야훼께서 말씀하신 땅이라는 거예요. 나에게 주시기, 주시, 주겠다고.
근데 성경을 제가 아무리 살펴봐도요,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너 헤브론 차지해라, 너 기럇아르바 차지해라 이렇게 말씀한 구절이 한 구절도 없더라고요. 그런데 왜 갈렙은 그날에 야훼께서 말씀하신 그 땅이라고 이야기할까? 왜 야훼께서 말씀하신 그 산지라고 이야기할까? 구절에도 보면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야훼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모세가 뭐라고 했냐면 네가 밟는 땅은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영원히 될 것이다 라고 말했지. 네가 밟아봐라는 것이죠. 네가 동으로 가든 서로 가든 남으로 가든 북으로 가든 네가 밟는 땅을 영원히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고 말씀하셨지. 언제 헤브론 기럇아르바를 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기는 분명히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의 배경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꾼을 보낸 적이 있죠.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을 보낸 그 시점으로 돌아가 봤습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갔는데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백성들은, 나머지 정탐, 정탐꾼들은 그 땅에 대하여 화평하기 시작하고 그 땅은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다. 그리고 거기에는 아낙자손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보기에 메뚜기와 같은 존재다. 이렇게 평가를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갈렙이 뭐라고 했냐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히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능히 이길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갈렙이 능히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갈렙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야훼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야훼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땅을 차지하는 것은 우리가 달라고 한다고 해서 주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한다고 해서 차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야훼께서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시면 그 땅은 우리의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갈렙이 이야기하는 그 땅을 차지하는 것은 내 힘과 내 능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야훼 손에 전적으로 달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야훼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을 하기 위하여 갈렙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야훼를 거역하지 말라. 다만 야훼를 거역하지 말라. 야훼께서 기뻐하시면 그 땅을 주실 것이니까 우리는 야훼를 거역하지만 않으면 된다고 이야기했죠. 그러나 회중들은 돌로 여호수아와 갈렙, 모세를 향하여 돌을 잡고 던지고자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돌게 만들고 갈렙과 여호수아는 그 광야 생활 끝에 그 땅을 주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기도 보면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기럇 아르바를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헤브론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니에요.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 이 땅이라는 것은 가나안 땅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왜 갈렙은 굳이 그 많고 많은 땅 중에 헤브론을 달라고 했을까? 그 산지를 달라고 했을까? 어쩌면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갈렙의 마음속에는 저 헤브론은 내 거야. 갈렙의 마음속에 저 산지는 내 거야. 틀림없이 야훼께서 저 땅을 내게 주실 거야 라는 그 확신이 그 속에 있었기 때문에 야훼께서 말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저것은 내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무엇인가 말씀해야지만 이것은 내 거라고 합니까? 아닙니다. 말씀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내 거라는 확신이 분명히 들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것이 내 거라는 그 확신은 갈렙이 무엇을 근거로 하여 저 땅은 내 땅이라고 이야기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돌았어요. 갈렙의 입장에서 아이고 꽃이다. 내가 그렇게 말했을 때 내 말 안 듣더니 저것들은 내 말도 안 듣고 야훼를 기뻐하라 그러면 그 땅을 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음, 야훼를 거역하더니 잘 됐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느냐? 결코 그게 아닙니다. 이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두고 이십 세 이상의 장정들이 광야에서 다 죽게 된 것은 원인이 있습니다. 그 원인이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산지에 가니까 거인 족속들이, 거주민이 거인 족속들이, 아낙 자손들이 있었기 때문에 마음이 너무 두려웠던 거예요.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그러니까 네피림 후손, 네피림은 거인을 이야기합니다. 이 거인 족속 아낙 자손을 봤기 때문에 마음이 어땠다는 거예요? 두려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움 때문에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이 야훼를 신뢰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갈렙은 그 두려움을 극복했죠.
그런데 갈렙 입장에서 내 형제, 그리고 내 이웃, 내 자녀들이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 때문에 광야 생활 사십 년을 돌면서 죽음을 맞이한다고 생각하면 그게 기쁘겠어요? 하나도 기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귀에 들리는 대로 시행할 것이다. 악평한 그들에게는 이십 년 동안 사십 년 광야 생활 돌고 그들이 광야에서 죽게 될 것이다. 그러나 갈렙과 여호수아는 그 한 마음의 중심을 봐서 그들을 가나안 땅에 인도하시겠다는 그 하나님, 결코 자기 백성들이 죽는 것이 마음에 기쁜 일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갈렙은 마음속에 어쩌면 다짐했을지도 몰라요. 저 아낙 자손, 저것들이 문제야. 저 아낙 자손 때문에 우리 형제들이 저렇게 됐어. 라는 속에 무엇이 생긴 거예요? 거룩한 열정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속에 땅을 차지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왜 우리가 땅을 차지해야 되며 왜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 이 땅을 차지해야 되는가 라는 거룩한 열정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됩니다. 그냥 좋은 땅 차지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산지를 왜 차지하느냐? 거룩한 열정이 그 속에 있기 때문에. 무슨 열정? 내 형제를 저렇게 죽음으로 몰고 간 저 아낙 자손들, 광야 생활 사십 년 돌게 만든 저 아낙 자손들, 내가 반드시 야훼 이름으로 물리치리라 라는 그런 마음의 속에 열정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갈렙을 그 땅으로 인도하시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건 제 생각입니다. 물론 그 당시에 뭐 헤브론, 기럇 아르바라고 이야기했을 수도 있고요. 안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성경에 그런 내용이 없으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땅을, 그 산, 그곳에 너의 자손들과 너와 너의 자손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다 라는 그 야훼의 말씀이 갈렙의 입장에서는 내가 다른 그 많고 많은 땅 중에서도 내가 저 땅을 반드시 차지하고야 말 거야, 차지하고야 말 거야 라는 속에 어떤 열정이 어떤 생겼던 것 같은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므로 오늘 갈렙이 이 여호수아 앞에 그 산지를 달라고 이야기했던 이유는 내 형제들을 죽음으로 몰고 간 저 아낙 자손을 내가 반드시 야훼 이름으로 물리치겠다라는 그런 마음의 결심을 가지고 그 많고 많은 땅 중에서 그 땅을 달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도 보면 그날에 야훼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비록 그 산지라고 말씀하지 않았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나를 들어서 사용하실 거야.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나를 이런 목적으로 쓰겠다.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귀한 영적인 도구로 쓰임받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차지하느냐, 무엇을 가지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실 때 어떤 목적으로 부르셨는가, 그것을 깨닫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갈렙이 그 산지를 달라는 것은 야훼께서 이미 그렇게 나에게 그 산지를 주겠다고 작정하신 그 야훼의 마음을 어쩌면 갈렙이 생각하셨을지도 모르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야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그때도 내가 말했지 않느냐. 야훼께서 기뻐하시면 그 땅을 주시겠다고 말했던 것처럼 지금 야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지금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야훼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땅을 차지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선한 영적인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영적인 지경을 우리가 가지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왜 다른 사람들은 그런 열정을 가지지 못하고 갈렙은 왜 그와 같은 열정을 가졌는가? 여러분들 열정은 어떻게 하면 생깁니까? 주님, 내게 열정을 주시옵소서. 열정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면 열정을 줍니까? 열정 안 주면 아무 일도 안 하겠어요. 열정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나로부터 시작돼야 되는 것입니다. 나로부터 그 열정을 가지고자 하는 뜨거운 마음을 가졌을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기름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기름 부어 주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뭘 안 한다. 이거는 핑계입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의 일에 대한 어떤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자 하는 생각조차도 없는 거예요. 오늘 여호수아 십사 장 칠 절을 보면 갈렙이 그렇게 말하죠. 내 나이 사십 세에, 지금 사십오 년 전을 회상하는 거예요. 야훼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해요. 여기도 보면 그냥 보고가 아니에요. 그냥 그 땅들을 보고요. 아, 이 땅은 거기 가니까 과일도 크고 그 땅은 가니까 산지도 있고 평지도 있고 뭐 또 그곳에 가니까 거인 족속도 있고 그 보이는 것을 그대로 말을 할 수 있지만 여기 갈렙은요, 보이는 것을 말한 것이 아니라 성실한 마음으로 보고했다고 되어 있어요. 이 성실한 마음이 문제라는 것이죠. 이 마음이 도대체 어땠을까? 여기서 이 성실한이라는 것에 또 다른 영어 성경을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었냐면 큰 확신이 있는 마음으로, 큰 확신을 가졌다는 거예요. 어떤 확신이겠습니까? 그 땅을 정탐하러 갈 때, 갈 때부터 마음속에 이미 확신이 있는 거예요. 시작부터 어떻습니까? 야, 오늘 신난다. 내가 사십 일 동안 저 땅을 정탐하라고 모세가 나를 보내었으니 야, 신난다. 처음부터 마음을 그렇게 먹었던 거예요. 저 땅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야. 그런 마음부터 이미 큰 확신을 가지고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큰 확신을 마음속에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확신도 가지지도 않고 뭐 되겠지, 뭐 아니면 도 아니면 뭐 이렇게 하지 마세요. 시작이 중요한 거예요. 시작부터 큰 확신을 가지고 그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갈렙이, 갈렙이 그 가나안 땅을 그런 큰 확신을 가지고 정탐했지만 나머지 정탐꾼들은 어땠어요? 이미 큰 확신을 가지고 간 것이 아니에요. 이미 의심을 가지고 간 거예요. 사실 그 가나안 땅은요, 하나님께서 민수기를 보면은 정탐하라고 돼 있어요. 그 땅을 정탐해라. 근데 모세가 나중에 이 모압 평지에서 신명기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그 땅은 그냥 차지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앞에 와서 그래도 우리가 좀 정탐하는 것이 어떻겠냐 이런 의견을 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그 말을 듣고 그래 정탐해라 이렇게 허락한 거예요. 여러분들 정탐을 해야지만 됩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 땅은 내 것이야 라는 확신을 가지고 가야 되겠습니까? 확신을 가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이 정탐하겠다는 그 마음의 자세는 또 무엇이냐? 어쩌면 거기 우리를 괴롭히는 두려운 존재가 있을 수도 있어. 그런 생각을 이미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와 민수기는 이 인간의 어떤 양면성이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에요. 한쪽에서는 하나님께서 정탐하라고 하니까 정탐해야 되겠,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있고요. 한쪽에서는 그 땅을 차지하라고 하니까 그냥 차지하러 가자 이런 인간의 마음속의 생각이 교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교차하고 있는 생각 속에서 우리는 반드시 무엇을 선택해야 되느냐? 처음부터 정탐할지라도, 비록 정탐할지라도, 정탐을 해야 되는 그런 순간이 올지라도 이 땅은 내 거야 하면서 신나게 가는 거예요. 긍정적인 생각, 창조적인 생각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세요. 본문에 보니까 십 절에 보니 이제 보소서 야훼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야훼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케 하셨나이니. 본인이 생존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팔십오 세 나이면 좀 나이가 많잖아요. 근데 팔십오 세임에도 불구하고 갈렙이 뭐라고 하느냐? 내가 지금 살아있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살아있는 이유는 야훼께서 그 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나에게 지금 이와 같이 생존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삶의 이유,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는 분명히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만 봐도, 내가 지금 살아있는 이것만 봐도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 내가 바로 증인이라는 거예요. 이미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이미 나는 연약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그때나 지금이나 본인의 힘이 강건하다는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처럼 그때나 나나 내가 출입할 수 있게 된 것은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는 그 약속의 말씀에 분명한 확신이 아니겠느냐. 오늘 우리는 어디에서 확신을 찾아야 됩니까? 어디에서부터 우리는 그 땅을 정탐하러 갈 때 마음에 기쁜 마음을 가지고 찾아갑니까? 이미 야훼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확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여러분들이 미리 땅을 차지했기 때문에 그 말씀이 힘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땅을 차지하기 전에부터 그 말씀을 붙들기 위한 대단한 열심, 그 말씀을 붙들고자 하는 그 확신, 그것이 갈렙에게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갈렙이 헤브론 기럇 아르바를 달라고 그랬어요. 아유, 그러면 그 산지에 가면은요, 산지에 가면 아낙 사람들이 아무도 없고 이미 다 도망갔어요? 다 도망갔냐고요? 어, 가니까 아낙 자손 아무도 없네. 이야, 신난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낙 자손은요, 안 뺏기려고요. 이미 그 산지에서 설홍산 같은 벽을 쌓고요, 진을 치고요, 대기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땅을 달라고 적극적인 마음으로. 오늘 우리가 적극적인 마음을 가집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이미 큰 확신을 가집시다. 그리고 그 땅을 가만히 있어서 차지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가서 쟁취하는 거예요. 마귀에게 빼앗긴 그 땅을 내가 다시 빼앗는 거예요. 이미 마귀를 하나님께서 사람이 가기 전에, 내가 가기 전에 천군의 군사를 이미 보내어서 그 땅의 영적인 일을 분명히 먼저 행하십니다. 지금 이 기럇 아르바 헤브론은 차지하지 않은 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가 갈렙을 축복하고 그 땅을 헤브론으로, 헤브론을 기업으로 여호수아에게 줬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언제 그 땅을 차지했느냐? 여호수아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 야훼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고, 지금 이제서야 쫓아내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우리가 먼저 적극적인 마음의 자세로 그 땅을 쟁취하기 위해서 이미 가면, 가면 그들은 혼비백산해서 우리가 갈 때마다 그 마귀는 이미 도망가고 없는 거예요. 이미 그 땅은 우리 것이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여전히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그 땅을 차지하고자 하는 그런 열정을 회복하지 않고 자세를 회복하지 않는다면 결국 그 땅은 우리의 땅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분명한 것은 갈렙이 다른 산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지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럇 아르바라는 그 산지를 달랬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을 죽게 만든 그 원흉 마귀의 권세를 내가 물리치고야 말겠다라는 그런 영적인 열심을 그가 먼저 가졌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그런 열정을 먼저 가지셔야 됩니다. 그 열정을 가지고 땅을 찾고 그 열정을 가지고 내 산지를 달라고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고 가면 내 산지가 눈에 보이게 되는 거예요. 저것이 바로 내 산지고 두말할 필요 없어. 주님이 말씀하지 않아도 저 산지는 내 거야. 이런 마음의 확신이 분명히 들 줄 믿습니다. 그래야 저와 여러분들이 그 산지를 차지하고 하나님의 영적인 지경을 확장시켜 나가는 영적인 군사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